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JB TV 빛고을 진다리방송 보도본부입니다. 엄동설안의 경기 침체와 코로나19와의 전쟁으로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소상공인을 비롯한 국민 모두가 힘겨운 나날을 보내고 있지만 어둠의 터널은 이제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백신이 2월이면 희망의 등불이 될 것으로 예상하지만 교회를 비롯한 IM 선교회가 운영하는 비인가 교육시설과 관련하여 곳곳에서 확진자가 속출하여 국민들이 우려와 불안이 가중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우리는 코로나19를 빨리 종식시키기 위해서 정부 시책에 적극 동참하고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하여 코로나 정국을 끝장내고 일상으로 돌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BJB TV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서대석 서구청장은 22일 5개 자치구 중 최초로 분야별 전문가 주민대표 등 26명의 위원이 참여한 가운데 2030년 서구 지속가능 발전 비전, 자연과 함께 사람이 성장하는 행복도시로의 도약을 위한 행보에 본격 나섰다고 밝혔습니다. 서구는 2015년 유엔 총회에서 기후변화 대응, 건강과 웰빙 등 17개 지속가능발전 목표 선언으로 본격화된 지속가능발전이라는 세계적 흐름과 모두를 포용하는 지속가능 국가라는 국정 방향에 발맞춰 2년 주기 지속가능발전 이행계획을 수립하고 분기별로 모니터링을 실시하되 특히 5월에는 서구 전 주민을 대상으로 한 비전 선포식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서대석 서구청장은 코로나19, 기상이변 등 현재의 위기 상황 속에서 생태적 안전성을 중시하고 경제, 사회 환경의 조화와 균형 발전을 추구하는 지속 가능 발전 정책 도입은 큰 의미가 있다면서 앞으로 지속 가능 발전 정책을 구정의 나침반 삼아 2030 서구 비전 자연과 함께 사람이 성장하는 행복도시 구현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대석 서구청장은 25일부터 지역사회 최초로 70여 명의 사회복지사가 관내 돌봄 대상자 8천여 명을 대상으로 개인별 욕구에 맞는 맞춤형 AI복지사 가상상담원 안부전화 서비스를 시범 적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삶을 책임지는 복지 도시를 추구하는 서구는 이를 위해 KT의 AI 기술을 복지전달 체계에 접목하여 복지 공백을 최소화하여 한정된 예산과 인력을 AI로 극복, 돌봄의 양과 질을 향상시키는 선진형 통합 돌봄의 첫발을 뗐다고 말했습니다. 서구청 관계자는 AI 복지사는 코로나19로 인한 시간적 물리적 한계를 넘어서 취약계층의 어려움을 살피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한 주간 간추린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이 시간 진행의 BJB TV 보도본부 정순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